저는 K 언니랑 이번에 같은 방 쓰면서 K 언니가 제일 비정상 같아요. 진짜 그냥 언니는 사람이 아니고 약간 자고 있는 거 맞겠지? 사람이 아니고 약간 그러니까 일단 언니랑만 통화하는 걸 들어도 진짜 언니는 너무 진짜 신기하다. 저랑 정반대니까. 응, 언니 뭐 그렇게 하자. 막 그리고 언니 진짜 귀여웠던 건 저랑 처음으로 조식 갔거든요, 엊그제. 근데 갑자기 저도 팔짱 끼는 거는 좋아하는데 팔짱을 겨울엔 안 껴요. 추워가지고. 근데 언니가 뭐라는지 알아요? 응, 팔짱 껴주세요. 팔짱 끼는 거 좋아. 그래서 내가 아, 언니 네. 팔짱 껴드릴게요. 팔짱 낄게요. 이렇게 했던 기억이. 언니 진짜 제가 동생인데 진짜 언니가 너무 귀여워요. 진짜. 애교가 진짜 많아요. 그러니까 언니는 진짜 애교가 많은 것 같아.